또 하나는 뭐 그렇다고 그래서 막 스파르타식으로 하고 막 알파맘으로 하면 성과가 안 나냐. 그것도 이제 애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다르더라고요. 그게 이제 두 번째 사례인데 얘는 연대에 가고 또 서울법대에 간 우리 또 친구도 있거든요. 근데 연대 간 엄마는 어렸을 때부터 막 애를 약간 그 공부방도 시키고 막 와서 뭐 엄마가 또 공부도 시키고 또 서울법대 간 저기는 아침 밥 먹기 전에 영어 단어 시험을 봤대요. 이거 굉장히 막 스트레스 받는 거잖아요. 무슨 애 단어 시험을 보고 밥을 먹이고 이러면 이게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이 두 아이의 공통점은 뭐냐면 엄마가 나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거에 대해서 감사했다는 거예요.
오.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이 꼭지에서 말하는 키워드는 뭐냐면 엄마 아빠가 뭐를 많이 해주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그거를 애가 어떻게 받아들이냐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중요하다는 거죠.
맞아요. 그거예요, 바로.
이게 그 하나 중요한 걸 하나 더 인용구를 하거든요. 내가 우리 아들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 아들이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있느냐가 사실 중요한 거라고. 사랑을 자기 방식대로의 사랑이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얘네 둘의 공통점, 엄마가 이렇게 강압적으로 하고 밀어붙였는데도 성과가 났던 애들의 공통점은 엄마에 대해서 감사하는, 아빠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예요.
맞아. 맞아요.
이게 다 나를 위해서 하는 거야. 엄마 아빠가. 때로는 힘들긴 하지만 또 어느 정도 이 힘든 걸 극복했더니 엄마 아빠가 말한 대로 이런 기쁨이 있네? 또 성적도 오르니까 이게 좋네?
맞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게 이제 상승작용을 선순환을 이루면서 성과를 내게 되는 거죠, 사실은.
선순환. 음, 맞아요.
예, 아이가 내가 해주는 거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그래서 사교육을 시키거나 이럴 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두 가지라고 보거든요. 애가 가고 싶어 했느냐, 아니면 그 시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해 하느냐.
음, 맞아요.
근데 가고 싶어 하지 않고 감사해 하지 않는다면 돈 쓰고 에너지 낭비할 필요 없다는 거죠.
맞어요.
그거를 아껴 두었다가 나중에 정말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해보시라는 거였어요. 네 번째 사례는 이제 서울의대에 간 케이스였는데 여기는 첫째 오빠는 공부를 좀 잘 못했어요. 근데 둘째가 반전을 이루어서 갔는데 이거 왜 그랬는데 나중에 상담을 해보니까 첫째도 좀 머리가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완전히 달려버린 거예요.
<laughs>
달려버리니까 얘는 초등학교 때까지는 따라오는 듯 하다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제 엎어진 케이스예요. 엄마가 너무 막 시키고 그러니까. 그 시행착오를 겪고 얘랑 막 지지고 볶고 싸우고 막 이걸 하니까 이제 어머니가 둘째 때는 내려놨어. 내려놨는데 내려놓으니까 얘는 더 잘하는 거죠. 그래서 서울의대를 갔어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게 이제 그래서 이 입시계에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헐.
첫째가 마루타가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근데 참 아이가 하나 둘 있는 상황에서 좀 이렇게 균형을 잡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 부모 독서가 필요한 거고 좀 어떤 주관적인 성공 사례보다는 객관적인 어떤 입장에서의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고 그러는 게 필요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는 꼭지가 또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아이를 이끌려고 하기보다 아이 뜻을 따라주는 게 중요하다는 꼭지가 하나 있어요.
제일 안 돼요.
고대에 간 그런 케이스인데 여기는 첫째 딸은 욕심이 굉장히 많이, 필리핀에서 지금 아이들을 키웠거든요. 국제학교를 다니고. 근데 첫째 딸은 아이가 좀 성취 동기도 있고 막 뭔가 해보고자 하는 의의가 있어가지고 좀 어려운 형편인데도 한국으로 와서 입시를 해서 고대에 갔어요. 근데 둘째 아이는 욕심이 없는 아이.
음.
그냥 나는 그냥 요 정도로 살려. 근데 그것도 인정을 해줬어요. 그렇게 하고 그러니까 뭐 입시나 뭐 교육에서 엄마 아빠가 스트레스가 별로 없고 애들도 별로 스트레스가 별로 없는 거예요.
어.
또 다른 가정은 역시 필리핀에서 이제 키웠는데 둘 다 아이들 입시 정기청에서 실패를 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서 뭐 잔소리하고 그러지 않았는데, 그래서 이제 첫째 딸 같은 경우는 국내 대학에서 입시에서 실패하고 필리핀 로컬 대학을 다녔어요. 근데 필리핀 로컬 대학을 다니니까 영어는 어느 정도 했죠. 근데 또 이제 학비가 굉장히 싸요. 그렇게 이제 했는데 나중에 한국에 와서 그 박사 과정을 한 무슨 남편을 만나가지고 미국에 가서 지금 미국에 살고 있어요. 또 이 가정에서는 저기 한 게 공부 잘한다고 인생이 잘 풀리는 건 아니더라. <laughs> 그 둘째 아들은 또 이제 1년 대학을 로컬 대학을 다니다가 자기는 대학 다닐 게 의미가 없다고 그래서 자기는 장사하고 싶다고 그래서 바로 1년만 대학을 마치고 군대를 갔다 와서 장사를 시작했는데 지금은 자기가 자수성가해서 잘 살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좀 그런 또 마인드를 갖는 거예요.
뭐가 정답일까요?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한 꼭지에 어떤 사례를 넣냐면, 그 역시 필리핀 국제학교를 다녀서 미국에 있는 명문대를 보냈어요.
<laughs>
거기서 또 의대까지 갔어요.
어.
이제 미국에서 의대 간다는 거 대단하고 돈이 엄청 드는 일이거든요, 사실은.
<laughs>
그리고 필리핀에 있을 때도 국제학교를 갔기 때문에 진짜 이 집은 의대까지 가는데 거의 이제 수십억이 들었어요.
<laughs>
그렇게 해서 작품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와, 나는 이제 자녀교육 성공했고 얘가 이제 의대만 잘 마치면은 진짜 인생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미국에 가서 생각지도 않은 사람하고 결혼한다고 그래가지고 집안이 완악하게 그냥 발칵 뒤집어졌어요. 안 된다, 뭐 한다 싸우고 그래서, 그리고 또 나중에는 그 의대를 포기했어요. 공부하다가. 다시 필리핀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해가지고 막 속썩이고 그렇게 했는데 뭐 자식이니까 이거 뭐 죽여 살려 어떻게 해요.
가슴이 아픕니다.
몇 년 지나가지고 용서를 했는데 문제가 40이 넘도록 결혼을 안 하네.
딸이?
그렇게, 예, 딸이었어요. 부모가 반대하고 뭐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완전히 어그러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40이 넘었어요. 근데 뭐 딸 결혼, 뭐 그 요즘에 이제 이런 얘기 하는 게 굉장히 위험한데 뭐 결혼 안 하실 수도 있죠. 근데 부모님 너무 염려가 돼서 나중에는 백기투항하고 네가 좋아하는 사람 누구를 데려와도 괜찮으니까 그래도 결혼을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겠니? 그렇게 해가지고 필리핀 로컬 분을 만나서 연하의 남편하고 남아서 결혼했어요.
근데 뭐 우리가 필리핀 로컬 분들을 뭐 이렇게 낮춰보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이 가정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어렸을 때 그런 얘기를 가끔 들었다는 거예요. 어렸을 때 애가 부모 뜻대로 해주고 그런다고 자랑하지 말고 애가 속썩이고 그런다고 너무 실패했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어렸을 때 말 잘 들은 애들은 나중에 부모 뒷목 잡게 하고 어렸을 때 속썩였던 애들이 나중에 효도한다고 그런 얘기가 그 얘기가 우리 집안일 제일 전혀 생각을 못 했다는 거죠.
음. <laughs> 맞아.
진짜 시키는 대로 잘하고 성과도 나고 이렇게 해서 진짜 작품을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뒤집어질지 내가 어떻게 알았냐.
음.
근데 지금은 하도 그 편집 풍파를 겪으니까 다 내려놨대. 그래서 어느 정도 사실은 제가 하는 얘기도 그렇고 내가 애를 좀 잘 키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애가 한 40 정도 이상은 넘은 다음에 그런 얘기를 해야 된대요.
<laughs> 맞습니다.
자녀교육사의 밥이라고 생각하는 책이 그 전혜성 박사님의 책을 제가 추천하거든요.
어.
여기는 6남매예요. 6남매가 하버드, 예일이에요. 다. 그리고 뭐 나와서 그냥 모두 다 대학 학장에 오바마 학부의 가장 최고의 저기에 뭐 각 분야의 전문가의 교수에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가정들을 또 행복해서 이루고서 이 정도는 돼야 내가 애를 좀 뭐 잘 키웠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나라는 뭐 특목고 보냈다, 뭐 서울대 보냈다, 그다음에 뭐 초등 고학년 때 뭐 애가 해리포터를 읽는다.
<laughs> 맞아. <laughs>
이게 무슨 자녀교육의 성과죠?
그렇지.
저는 이게 너무 이게 조급증에 빠져 있는 게 아닌가. 뭐 여러 가지 학벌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도 얘기했지만 뭐 서울대 나왔다고 뭐 행복하고 잘 사느냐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그게 전혀 그런 부분들이 아닌데 이게 너무 좀 단기간의 성과에 좀 매몰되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얘기도 하고요. 또 한 사례로는 이제 편입했던 제자 얘기를 하면서 굉장히 애가 똑똑한데 너무 가정에 어떤 트라우마가 많기 때문에 성과가 안 나는 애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학생들의 얘기를 좀 하면서 부모가 뭔가 아이를 위해서 뭔가 많은 걸 해주고 뭐 그래야 될 것 같지만 정말 가장 중요한 건 부모의 자리를 지켜주는 것만으로도 때로는 충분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또 하나 있고요. 또 맞벌이 엄마인데 서울권 의대를 보낸 엄마가 있어요. 근데 이 엄마는 강북에 사시고 여러 가지 또 애가 뭐 우리는 왜 집이 가난해서 이게 대치동에 올 수 없어요. 막 그런 불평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 엄마는 내가 해줄 수 없는 거는 포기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는, 성공하게 나오는 겁니다. 관심의 영역을 줄이고 그 역량의 할 수 있는 그거를 집중하는, 이거를 너무 잘 실천하는 엄마더라고요. 그러니까 흔들림 없이 두 아이들을 키우고 또 그 둘째는 또 국제고에 갔거든요.
오.
근데 1년 만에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다고 해서 일반고로 유턴하는데 따라주더라고요.
음.
그런 어떤 전략적 선택을 딱딱하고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
음.
마지막 꼭지에도 이제 강북권에서 음대 쪽으로 사실 예체능은 예중예고 라인이 거의 사실 명문대 가는 지름길이거든요. 근데 일반고인데도 지금 서울권 그 이화여대 음대를 보낸 어머니가 있어요. 맞벌이를 하시면서도.
오.
이분의 역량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아.
입시 정보나 그런 거는 다 아이가 물어오게 하고 나는 그냥 집밥을 해주고 주말에 워킹맘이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도 없었는데 주말에 집밥을 해주고 애들 얘기 많이 들어주는 거, 그거에만 집중을 해서 또 입시 성과를 낸 그런 엄마들도 있거든요.
음.
어떤 사례는 우리 좀 뭐 동탄에 있다가 분당으로 갔다가 다시 유턴해가지고 동탄에서 최상위권 저기를 해서 뭐 세종과학 영재고에 간 케이스도 있고, 또 대치동에서 뭐 굉장히 중학교 때 막 이렇게 하다가 내신이라든지 지금 분위기가 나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가지고 강남권 외곽으로 가서 지금 전교 1등을 하고 있는 그런 좀 학생 사례들이 좀 이렇게 전략적 유턴을 한 가정들의 사례를 좀 적어놨고, 마지막에 이제 한 꼭지는 이 서울대나 명문대 간 부모님들의 공통적인 게 딱 한 가지 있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공부하라는 잔소리를 거의 하지 않았다는 거죠.
맞아요.
<laughs> 이거는 예, 그렇죠.
<laughs> 들어보셨어요?
저도 이거 우리 김주환 교수님도 그 얘기 하시잖아요.
음.
근데 이거를 서울대 보내지 않은 엄마들이 들으면 이게 말이 되냐고, 애를 채찍질을 해주고 게을러지면 저기를 하고 뭐 뭔가 용기를 돋보다주고 이렇게 해줘야지 애가 뭐 자극을 받아서 공부를 하지. 애 공부와 잔소리, 그건 또 애가 공부 잘하니까 그렇게 하지, 뭐 그렇게도 얘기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내적 동기부여를 만들어주는 건 누가 잔소리하게 되면 이거 다 없어지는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 부분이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공부하라 소리를 하지 말아 보세요. 그래서 아이가 스스로 공부를 하는 아이면 걔는 서울대를 갈 아이고요. 만약에 공부를 안 하는 아이라면 그 아이의 재능을 빨리 찾아주는 쪽으로 유턴하는 게 훨씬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어느 경우라도 아이에겐 최선이니까 공부하라 소리 안 하는 게 답이네요.
네. 근데 이제 잔소리를 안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잔소리를 안 할 수 있는 어떤 방법론이라든지 그런 부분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좀 내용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아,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얘기 같습니다. 꼭 읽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하여간 역시 마찬가지로 좀 많은 가정들이 좀 도움을 받고, 지금 좀 이런 어떤 진솔한 얘기, 요즘에는 이제 자녀교육서에서도 뭐 엄마 반성문이라든지 내가 왜 아이에게 그런 얘기를 했을까라고 하는 좀 반성이나 좀 이걸 잘못 달렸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그런 얘기들 조금씩 목소리도 들리기 시작하거든요, 자녀교육계 중에서도. 근데 지금의 주류는 여전히 내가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라고 하는 주관적 성공담이 너무 자녀교육에 많아요.
맞아요.
그 목소리가 너무 크고, 그래서 좀 그 균형을 좀 잡아줄 수 있는, 중심을 잡아줄 수 있는 책이 아닐까 싶고, 많은 가정에서 좀 읽고 또 우리 집 형편에 맞는 어떤 입시 전략을 찾으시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기대됩니다.
네. 그럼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